안녕, 미그닥이에요. 오늘 할 리뷰는 진짜 오랜만에 전동 스쿠터 위주의 리뷰가 갈 건데 바로 마마라이더, 마마라이더를 리뷰해 볼 거예요. 이 제품은 사백 와트에 십이 암페어 블랙 색상으로 저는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배송기간은 오는데 한 이 주 정도 걸렸고 오늘은 이 제품을 한번 샅샅이 파헤쳐 볼 건데요. 그 옆에 보시면은 작년에 저희가 엄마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았던 유아동승 엄마 자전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과 이 제품을 비교해 보시면은 확실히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제품 먼저 마마라이더 먼저 제가 둘러보기를 할 건데요. 이 제품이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부품이 사용됐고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걸 제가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터지기님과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했던 부분인데 핸들이 여기 프레임이 진짜 우직해요. 이거 진짜 마감 자체도 진짜 좋고 이 정도 수준이면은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고 이 앞에 선정리도 나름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오늘 도로가 비에 젖어서 바퀴가 이게 새 건데 깔끔하진 못하는데 이 타이어는 저희가 규격은 잘 모르겠는데 한 십에서 십일 인치 진공 타이어예요. 그래서 여기 진공 타이어 있고 디스크 브레이크, 디스크 브레이크가 탑재되어 있어요. 제가 한번 잡아드릴게요. 여기 디스크 브레이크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고요. 앞에 쇼바, 또 이제 밤길 주행이 가능할 때 밝혀주는 전조등이 이렇게 앞에는 달려 있어요. 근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 기존에 있던 엄마 자전거는 여기가 참 불안정했는데 이게 진짜 많이 두꺼워지고 진짜 우직해요. 절대 핸들 유격이 발생하지 않을 것 같은 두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뒤로 쭉 와보시면은 우선 이 제품은 삼 인승이 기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아기, 엄마, 그리고 뒤에 이제 동행할 수 있는 뭐 둘째 아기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바구니 자체도 이렇게 달려서 오는데 이 바구니에는 수납함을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빼셔서 이 인승으로만 탑승을 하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는 여기 보면은 보조 안장이 일 열, 이 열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이제 여기 엄마가 여기에 발을 올리고 여기 탄 아가가 여기 이렇게 올리고 하는 이런 세심한 배려까지 있어요. 그래서 내리고 좀 뻑뻑하네 이게.
kickstand 있고, 여기도 보시면은 아까 그 앞에 브레이크와 동일하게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뒤 디스크 브레이크. 디스크 브레이크의 장점은 제동이 안정적이다. 브레이크가 잘 잡힌다. 유격이 별로 없다.
밀림이 없다.
밀림 현상이 없다라는 장점이 앞뒤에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안전한 제품이고요. 진짜 특이하게 쇼바, 완전 굵은 쇼바가 이렇게 뒷좌석 뒤에 안장 앞쪽에 이렇게 달려있어요. 여기 있으니까 이 뒤에 탄 보조 안장에 타신 분들 충격이 많이 완화가 되지 않을까. 이 쇼바가 정말 제대로 작동을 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제 보조 안장은 보시면은 이렇게 굵은 프레임으로 이렇게 빠졌고 등받이를 이렇게 접을 수가 있어요. 이 핸드폰 고정하는 거치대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왜 있나 빼보니까 했더니 여기 아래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가 있거든요. 핸드폰 충전도 가능하면서 주행을 할 수 있다라고 제작이 되었고요. 근데 이게 진짜 불편해요. 이게 다 돌려서 이렇게 수동으로 해야 되는 거라 좀 불편하긴 한데 뭐 충전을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딱 고정해서 사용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전조등 스위치, 그리고 얘도 일, 이, 삼 단 기어가 있고요. 클락션 소리는 되게 라디오 소리가 들려요. 클락션 소리는 이런 소리고, 이제 계기판 설명을 들어갈 건데 얘도 키, 스마트 키가 있고 이렇게 열쇠, 열쇠로 이렇게 한번 돌려서 시동을 걸어도 되고요. 아니면 스마트 키로 번개 모양을 두 번 누르면 시동이 걸려요. 그리고 이 잠금 해제 버튼을 한번 누르면은 시동이 꺼져요. 이렇게 스마트 키로 사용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스마트 키가 탑재되어 있고요. 여기가 엑셀, 당기는 엑셀이에요. 얘는 돌아가지 않는데 이쪽이 엑셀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시동 켜놓고 끌 때 조심하셔야 되고요. 여기가 브레이크. 작동법이나 제동법 이런 건 진짜 쉬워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 스쿠터를 사면은 가장 얘기가 많이 들리는 게 탈부착 가능한 배터리냐라고 많이 들어오는데 이, 이 바구니 수납함이 탈부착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거를 빼고 수납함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빼고 이 발판에 여기 열쇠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열쇠로 발판을 열고 배터리를 분리해서 탈부착 배터리에서 충전을 하셔도 되고요. 이거를 꼭 써야 되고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충전 단자에서 충전을 따로 해주셔도 됩니다. 그 아까 여기 손잡이에 전조등 버튼 있었잖아요. 이 전조등을 누르면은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져요. 그래서 밝기 정도는 오늘도 날씨가 뿌연 편이라 아직은 대낮이라 그런데 나쁘진 않아요. 이 정도면. 안 나와? 뒤에 브레이크 등은 없고 후미등이 이렇게 따로 있어요. 멋있죠? <laughs> 근데 이런 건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얘네만의 디테일이니까. 근데 이런 정도의 세심함까지 있는데 뭐 이 정도야 뭐 스쿠터의 완성은 후미등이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제품에 대한 세부사항 같은 거는 제가 이렇게 간단히 설명을 해드렸고요. 왜 엄마 자전거보다 좋은지 그런 부분을 저희가 진짜 잠깐 맛보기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확연히 외관상 보는 것, 보는 거에서도 딱 차이가 나죠. 굵기는 마마라이더가 더 크긴 커요. 옆에 테나 이제 굵기 이런 거는 좀 더 큰 게, 바퀴를 보시면은 얘가 바퀴는 더 크죠? 근데 얇죠? 근데 마마라이더는 바퀴가 더 굵고 알차게 완전 짱돌같이 알차고 진공인데, 이 차이가 뭐냐, 굵잖아요 바퀴가. 그러면 주행감이 더 좋아요. 그리고 이 엄마 자전거는 브레이크가 드럼 브레이크예요. 근데 드럼 브레이크는 사실 조금 불안해요. 안전상 이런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불안한데, 얘는 디스크 브레이크라고 말씀을 해드렸잖아요. 디스크 브레이크는 제동력이 더 뛰어나요. 밀림 현상이 더 없어서 이따가 한번 마마라이더 제동력 테스트는 해볼 거고요. 이제 앞에 쇼바는 보시면은 어, 얘네 프레임 자체가 엄마 자전거가 더 얇아서 이 정도 쇼바가 적당한 걸 수도 있어요. 이 제품 상에서는. 이 마마라이더는 조금 더 굵어요. 제품이 더 크고 프레임이 굵다 보니까 더 그런 것도 있고, 지금 마감이나 이런 상태를 봐도 마마라이더 완성도나 마감이 더 좋아서 디테일이 더 좋다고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봐도 바퀴 차이는 확연하고요. 안장을 보시면은 아우, 엉덩이 너무 아프게 생긴 안장이잖아요. 마마라이더는 확실히 보이세요, 쿠션감? 시몬스 침대 같은 쿠션감을 느낄 수 있고, 얘는 딱딱해요. 약간 진짜 그 산악용 자전거 그런 안장인 느낌이에요. 이 안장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다른 제품 리뷰에서. 앞에 유아석도 보시면은 여기 되게 얇죠? 애기가 타기 좀 얇죠?
그래서 여기는 좀 더 넓고 아이들이 조금 더 안정적이게 자세를 잡을 수 있어요. 그거랑 얘는 페달이 없는 대신에 이열 안장, 이열 안장 이 발받침대가 있는데 엄마 자전거는 페달이 있는 대신에 엄마한테는 발받침이 없어요. 보시면은 얘 마마라이더는 뒷좌석 등받이가 있지만 엄마 자전거는 뒷좌석 등받이가 없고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유니크하고 편리한 거대로 가면 되긴 해가지고, 근데 실제로 봤을 때는 저는 엄마 자전거가 더 얇고 얄쌍하기 때문에 이 자전거랑 마마라이더랑 이렇게 비교를 해봤어요. 자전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을 거예요. 이거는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퀄리티나 디테일한 면은 마마라이더의 완성도가 더 높다고 생각하는 저희의 의견이었습니다. 저는 아직 애가 없어서 일단 이 앞에 이 바구니는 떼도록 할게요. 왜냐하면은 탈 때도 그렇고 이 발판의 넓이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발판은 떼고 주행을 할 거고요. 제품에 대한 승차감, 뭐 폴딩하는 방법 이런 거를 차근차근 설명해 보겠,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그 바구니를 떼면은 조금 답답했던 제품 자체 프레임이 좀 이렇게 시원해진다고 해야 되나? 나 잠깐 탈게. 발판에 대한 폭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제가 오늘 신발을 진짜 조금 큰 걸 신고 왔는데 제 발은 이백사십이거든요. 여성분들 발 하나 올리는 거 남성분들도 진짜 발 삼백 아니어도 이 정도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발판을 올렸을 때 이 정도의 안정감은 있어요. 두 발을 모은 성인 남성 버전인데 발이 몇이죠? 이백육십 맞나요? 이백육십이 발을 올렸을 때 한 이 정도입니다. 근데 남성분이 타셨을 때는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터지기님 얼굴은 자체로 숨겨드릴게요. 남성분들이 타도 그렇게 이상하진 않은데요? 뒷다리에 컵을 놨어요. 과연 주행감이 어떨지. 지금 이렇게 표시선에 물이 이만큼 있잖아요. 제가 한 바퀴를 한번 돌아보고 올게요. 갔다 올게요. 네. 있을 거지?
오! 여기 지금 되게 높은 경사도인데 승차감이 나쁘지 않아요. 힘도 좋고 되게 잘 올라가요. 지금 계기판 속도는 이십육이라고 나오는데 여기가 언덕이거든요. 이십육 점 사, 이십육 점 사칠. 지금 제가 최고 속도로 달린 게 아니에요. 여기가 빗길이어가지고 위험하거든요. 한번 차 있나 없나 보고. 진짜 승차감은 나쁘지 않거든요. 진짜 편안해. 확실히 승차감이 진짜 좋아요. 다시 우리 식구들 있는 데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가면서 내리막길이라 브레이크를 잡고 가고 있거든요. 근데 브레이크 소리가 안 나요. 여기 바닥에 물기도 있고 한데 브레이크 소리도 잘 안 나고 진짜 괜찮아요. 물 얼만큼 남았어? 물 얼만큼 남았어? 물 얼만큼 남았어? 물 얼만큼 남았어? 아, 물이 살짝 튀었어요. 그냥 물이 조금 튀긴 튀었어요. 여기 <laughs> 물이 조금 튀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흔들림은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아까 컵이 그래도 물이 많이, 나는 이게 진짜 엄청 튈 줄 알았어. 여기 이 쇼바가 제대로 그래도 작동을 안 하는 쇼바는 아닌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프레임이 엄청 두꺼워서 거의 그냥 핸들 유격은 진짜 그냥 이 정도 물리적으로 가하는 거 아니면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엄마 자전거랑 마마라이더랑 두 제품 다 제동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같은 위치에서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얼마나 밀리는지 이거 테스트를 해봤는데, 확실히 제가 엄마, 아, 마마라이더를 타고 이걸 타니까 조금 너무 유격이 아니라 승차감이 엄청 딱딱하고 브레이크도 얘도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빗길에서 이 정도면 나쁘지는 않은데 확실히 더 안정적이고 주행감이나 승차감이 훨씬 더 좋은 거는 마마라이더. 저는 마마라이더에 한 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 달리면서 주행샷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전동 스쿠터 이런 모빌리티는 비 올 때 가장 취약하기 때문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마쳐보겠습니다. 안녕!